레이너, 내 친구야. 변환이 시작된 것 같다. 젤나가의 빛을 적으로부터 숨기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다가올 전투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준비됐길 바란다.
아몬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찾는 힘을 부여하길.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지역을 정리해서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첫 번째 자손의 힘도 그대와 함께한다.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다음은 누구니? 네, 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준비는 됐겠지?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여왕님이 다치셔선 안 된다.
시키면 해야죠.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발로 무덤을 찾아왔구나.
광물이 부족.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시.
하고 싶은 말이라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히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문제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짐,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케리건이 젤나가가 되면 어떻게 변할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노라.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 말씀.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보급고가
준비 끝났.
나는 군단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뭘 날려버릴까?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 듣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빨리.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한바탕 쓸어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네. 갑니다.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사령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 지상이든 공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광물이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갑니다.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우리를 도와라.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한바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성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물론입니다. 변신 시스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갑니다. 무슨 일이죠?
한바탕 쓸어볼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연료 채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 전쟁을 시작할까요?
듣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장난 아닙니다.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쉬고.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뭐지?
한바탕 쓸어볼까?
여기까지 왔군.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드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조심해라, 레이나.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하세요. 가자.
뭐지? 빨리 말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진행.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깜짝 후방 지원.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듣고 뭐라고요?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전장.
네.
나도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변신 시스템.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아, 예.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들을 도와줘, 짐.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담하게.
전쟁을 시작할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말해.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좋습니다. 전쟁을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문제.
목표는 어디? 듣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 전쟁을 시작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놈들을 처리해야 돼.
뭐지? 빨리 말해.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물론입니다. 진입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우주처치. 내 손에 들어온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성인 전쟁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말씀, 뭐라? 잘 못 들었습니다. 출발!
변신 시스템 작동 중.
말해.
전쟁을 시작할까요? 죽음은 피할 수 없다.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마음에 바로 이거야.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과감한 마음에 드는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버텨야 돼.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히 학살한 괴물을 보고 있다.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당연하지.
한바탕 쓸어볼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저희 전쟁을 시작할까요?
말씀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지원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과감한 지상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목표는 어디? 뭘 날려버릴까요?
변신 시스템 과감한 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네. 아예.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뭐라고요?
변신 시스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네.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연료
죽음은 피할 수 없.
말씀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쟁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
건설 로봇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 분쇄자들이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뭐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동 준비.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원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젤나가다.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설아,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